자, 여러분 이제 1장을 마쳤는데요. 여러분 이제 1계 미분 방정식을 배웠고요. 여기에서 이제 보충 자료로 여러분들에게 재료공학에서 이게 이제 1계 미분 방정식 구체적으로 어떤 뭐 데 쓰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하는 두 가지 사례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표면에서 그 가스 분자의 흡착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우리가 뭐 표면에 이제 기체 분자들이 돌아다니다가 와서 이제 붙는 거. 자, 이런 현상은 실은 이제 재료공학에서 많이 이제 활용이 되고 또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박막 공정 같은 데서 이제 반도체 기판 위에 우리 어떤 다른 물질을 성장을 시킨다 할지 그럴 때도 이제 이런 현상이 이제 나오게 되고요. 아니면은 어떤 에너지 관련된 분야에서 이제 촉매, 그러니까 뭐 수소가 들어와고 산소가 들어와서 반응을 해서 뭐 물이 된다. 뭐 이런 것들. 이제 그런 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흡착이라고 하는 이제 가스 분자 흡착이라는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와 같은 가스 분자 흡착에 대한 어떤 일반적인 가장 간단한 어떤 그런 이제 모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우선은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이제 모델화를 하냐면은 우선은 이제 이런 이제 기체 분자들은 표면에 붙을 때 아무데나 붙는 게 아니고 어떤 특정한 원자 혹은 원자 원자 사이에 딱 붙는 그 자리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자, 그래서 이제 그 이 단위 면적당 그런 기체 분자가, 특정 기체 분자가 붙는 그 흡착 가능한 사이트, 이게 그게 비워져 있건 비워져 있지 않건 어떤 흡착 가능한 사이트의 개수를 우리가 이제 N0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단위 면적당 몇 개가 현재 지금 그 분자가, 해당 분자가 붙어 있느냐를 나타내는 거가 이제 N이 되겠습니다. N은 실은 이제 T의 함수가 되겠어요. 어떤 시간 T의 함수. 자, 그 다음에 이제 F라고 하는 거는 위쪽에서 이제 가스 분자가 이렇게 와서 접근을 해야지 이제 붙는 거니까요. 이렇게 위로 오는데, 그리고 이제 incident하는 가스 분자들의 flux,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이 단위 시간당 얼마나 많은 개수가 오느냐를 나타내는 게 이제 F라는 파라미터로 이제 우리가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근본적으로는 그 pressure, 그러니까 기체 분자의 그 압력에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그런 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이제 기체 분자가 와서 흡착 사이트로 가더라도 이게 실은 항상 달라붙는 게 아니고 갔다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제 잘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뭐 어떤 이제 반응이 일어나는데 어떤 그 반응의 어떤 각도랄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이게 반응이 돼서 잘 돼서 흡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얘가 그냥 퉁 하고 튕겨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그와 제가 흡착이 이게 다가왔다고 했을 때 얘가 얼마만큼 이게 그 확률적으로 이게 한번 시도를 했을 때 흡착이 될 것이냐를 나타내는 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좀 이제 두루뭉실한 파라미터로서 그냥 reaction probability라고 이렇게 놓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거는 뭐냐면 시간, 근데 초기 조건이 지금 처음에는 이제 아무런 뭐 흡착이 안 된 그런 상태에서 깨끗한 상태에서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얘가 이제 기체 분자들이 흡착이 될 것이냐를 나타내는 어떤 내가 그런 내가 이제 분석 혹은 내 모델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은, 자, 시간 t에서 현재 지금 흡착되어 있는 개수가 nt라고 했을 때, 그러면 나는 이제 조그만 dt라는 시간이 지난 다음에서의 개수가 그러면 nt 플러스 dt잖아요. 자, 그거는 이제 어떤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 하면은 우선은 이제 instant flux가 f니까 그럼 dt라는 시간 동안에는 f 곱하기 dt라는 개수만큼이 표면으로 이렇게 흡착을 시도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f 곱하기 dt만큼이 flux라는 게 단위 시간당에 그 들어오는 분자들의 개수니까, 그죠? dt를 곱한 거가 그럼 dt라는 시간 동안에 이 다가오는 분자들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그 중에서 현재 지금 내가 전체 n0 중에서 n개가 채워져 있다라고 하면은 채워진 거는 내가 시도를 해봐야 뭐 전혀 이건 이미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다 무조건 튕겨 나가는 거죠. 그래서 시도한 것 중에서 내가 1-n0분의 n만큼은 그러니까 혹은 n0분의 n만큼은 이거는 그냥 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이제 flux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이제 뭐 어떤 그런 포션이 나오겠죠, 그죠? 그럼 그 부분으로 다가오는 거는 전혀 내가 카운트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1-n0분의 n이 우리가 이제 비워져 있어서 어떤 흡착을 갖다가 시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전체 우리 사이트의 분율이 나올 거고요. 요걸 곱한 거가 이제 내가 시도하는 어떤 그런 이제 그런 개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내가 한번 내가 이제 부딪혔을 때 얼마만큼 그 반응이 일어날 것, 흡착이 일어날 것이냐를 나타내는 게 이제 세타라고 했으니까 거기 세타를 곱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그게 바로 성공적으로 흡착이 된 분자의 개수가 나오겠죠. 그마만큼이 이제 더해지게 되는 거니까 이게 그래서 그게 이제 거기에다가 원래 거를 더한 거가 바로 이제 요거 어떤 t 플러스 dt라는 시간에서의 흡착된 분자의 개수가 되겠어요. 자, 그럼 이걸 갖다 우리가 이제 미분 방정식 갖다가 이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이걸 좌변으로 넘기고 양쪽을 이제 양변을 dt로 나누게 되면은 이와 같은 미분 방정식이 이제 구해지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바로 이제 일계 미분 방정식, 우리가 이번 챕터에서 많이 봤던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푸는 건 여러분 이제 변수 분리로 풀면 되죠. 이거가 이제 뭐 n prime이 세타 f의 n0분의 n0 마이너스 n이니까 이거를 이쪽으로 넘기고 dt를 이쪽으로 넘겨서 적분을 해서 하면 되고요. 초기 조건 요걸 대입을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은 답이 나오는 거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시간에 따라서 우리가 그 개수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가장 최대값은 이제 n0가 될 거고요. 그걸로 이게 잽싸게 빠른 시간 안에 쫙 이렇게 이제 다가가는 exponential하게 다가가는 어떤 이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우리가 이제 시간에 따라서 흡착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들 여러분들이 아마 앞으로 이제 좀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이게. 자, 그 다음 예는 이제 그 전도도, 금속에서의 그 전자의 전도도가 되겠는데요. 자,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금속, 예를 들어서 이제 copper인데요. 이제 copper 안에는 자유전자들이 이제 많이 있고요. 전자 원자 하나당, copper 하나당 자유전자가 하나씩 있죠. 그 전자들이 막 돌아다닙니다. 자, 이런 copper 원자들이 이제 그냥 가만히 제자리에 있으면은 이런 전자들은 실은 전혀 충돌을 하지 않고 그냥 쓱쓱 지나가니까 저항이 없어요. 저항이 없는데 이런 copper 원자들이 이제 진동을 하게 됩니다. 이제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 진동하게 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전자들이 이제 가면서 충돌을 하게 되고 이런 충돌이라는 거가 바로 이제 저항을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걸 우리가 이제 한번 전기장에 걸려 있을 때 그런 현상을 우리가 이제 기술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실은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간단한 모델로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을 하고 그리고 그냥 미분 방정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어요. 자, 우선 여기에서 우리가 충돌이라는 게 일어나는데 이 충돌이라는 건 실은 이제 뭐 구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복잡한 건데 가장 단순하게 생각해 보면은 결국은 충돌과 충돌이 우리가 충돌과 충돌 사이에는 어떤 타우라는 시간이, 어떤 평균적인 타우라는 시간이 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한 번 정도씩 우리가 이제 충돌이 일어난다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mean 뭐 그냥 collision time, 충돌 시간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요. 조금 더 기술적인 얘기로는 우리가 이제 relaxation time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타우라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타우에 한 번 정도씩 충돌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게. 자, 근데 이제 이게 그리고 우리가 또 우리가 이제 이게 앞에서 보게 되면 실은 이제 우리가 그 미분 방식, 우리가 반감기에서 실은 mean lifetime이라고 얘기 그런 우리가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거랑 같은 개념입니다, 이게. 자, 그러니까 막 충돌이 일어나면 우리 많이 죽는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이제 수명이 되는 거죠. 자, 그냥 그렇게 했을 때 근데 이제 한 가지 어떤 우리가 그 사실이 있냐면 충돌 가정일 수도 있고 뭐 가정이기도 하지만은 뭐 잘 맞는 가정인 건데 이 충돌이라는 게 일어나게 되면은 원래 얘가 어떤 속도로 움직이고 있건 상관이 없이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 속도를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냥 다 완전 비탄성 충돌이어 가지고 그냥 얘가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속도 내지는 모멘텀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우리가 근사를 갖다가 취하게 됩니다. 이게. 자, 이제 그런 근사를 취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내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은 자, 어떤 내가 순간에 이제 어떤 전자, 뭐 어떤 특정 전자라고 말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평균적인, 그러니까 전자들이 실은 여기서 뭐 개수가 많으니까 뭐 다 제각기 다르긴 하겠지만은 우리가 어떤 평균적인 혹은 대표하는 어떤 전자, 뭐 그런 전자의 모멘텀을 우리가 이제 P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이게 원래는 이제 방향이니까 이제 벡터니까 이제 이렇게 벡터 기호를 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 대문자로 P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간 조금 T라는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전자의 운동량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해보면은, 자, 그러면은 자, 시간 dt가 지금 흘렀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타우라는 게 이제 우리가 평균적인 충돌 시간이라고 했는데요. 시간이라고 했는데 이게 타우에다가 타우분의 1은 어떤 의미냐면은 타우분의 1은 충돌 빈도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collision frequency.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충돌 시간이 만약 10초였다 라고 하면은 그 역수를 취하게 되면은 0.1이 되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1초에 0.1번 정도 충돌을 한다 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충돌 빈도. 자, 그럼 거기에다가 내가 dt라는 시간을 곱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 충돌 빈도에다가 시간을 곱하게 되면은 요 사이에 충돌이 일어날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10초, 뭐 10초에 collision time이 10초이고 그러면 이제 그거의 역수는 0.1이 되죠. 그랬을 때 내가 만약에 이제 시간이 만약에 뭐 내가 0.1초가 흘렀다라고 하면 두 개를 곱하게 되면, 그러니까 두 개를 곱하게 되면 0.01이 되죠. 그러니까 충돌할 확률이 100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죠? 그건 맞는 얘기죠. 왜냐하면 평균적으로 충돌 시간이 10초이고 현재 지금 0.1초가 내가 지났으니까 뭐 충돌할 확률은 100분의 1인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타우분의 dt라고 하는 거는 충돌이 일어날 확률이 되겠고요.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죠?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은 운동량을 다 잃어버린다고 했죠. 고로 그만큼이 내가 빠져나갈 어떤 그런 확률이, 뭐 확률이라고 할까? 빠져나가는 양이 되는 겁니다. 이게 타우분의 dt에다가 그만큼이 이제 그 충돌 확률이 되겠고요. 원래 내가 P량을 가지고 있었으면은 그걸 곱한 것만큼이 내가 고스란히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자, 그래서 요 관계가 나오게 되겠고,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바깥에서 어떤 뭐 전기장이나 그런 걸 통해서 내가 어떤 힘을 가하고 있다, 전자한테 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 힘을 갖다가 그 힘에다가 시간을 갖다 곱하면은, 여러분 뭐죠? 힘에다가 시간을 곱하면은 그게 바로 충격량이 되고요. 여러분 뭐 일반 물리 했던 걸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은 충격량이 되는 거고, 충격량은 뭐죠? 바로 운동량의 변화량이에요. 그러니까 운동량이 t에서 dt로 흘렀을 때 얼마만큼 변하느냐를 나타내는 거가 바로 F 곱하기 dt라는 충격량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미분 방식이 아니, 어떤 관계식이 만들어지고요. 이거를 내가 앞에 했던 것과 비슷하게 PT를 옮기고 DT로 나누게 되면은 이와 같은 미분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1계 미분 방정식이 되겠고요. 이거는 바로 이제 그 전자가 어떤 힘에 바깥에 F라는 힘을 받고 있을 때 그리고 내가 말한 어떤 충돌 시간, collision time 타우에 의해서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나타내는 그런 이제 미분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보면 여러분 그 우리가 그런 얘기 했었죠. 그러니까 P prime, 그러니까 Y prime에다가 내가 뭐였죠? 그때 PX였던가? PX의 Y가 내가 이제 RX라고 했을 때 P하고 R이 맞는지 모르겠네. R이 내가 이제 바깥에서 가진 stimulus, 그러니까 어떤 이제 그걸 드라이브 해주는 어떤 내가 이제 그 force가 됐었고 Y가 response라고 했잖아요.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그 그림이 맞는 겁니다. F라는 게 이제 바깥에서 가지는 힘이 되겠고요. 바로 그랬을 때 전자가 어떤 반응을 나타내느냐를 나타내는 거가 바로 이제 여기에서 이제 P 혹은 우리가 했던 그 Y가 되겠어요. X는 여기서 이제 T가 되겠죠. 자, 그걸 우리가 이제 풀어보는데 여러분 뭐 이건 우리가 이제 일반항을 뭐 일반적인 해를 우리가 이미 알고 있으니까 다 알고 있긴 한데 뭐 특수하게 두 가지 경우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면은 우선 힘이 없다라고 하면은 힘이 없으면은요. 그럼 충돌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요게 없는 거니까 이거에 의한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바로 운동량이 t equal 0에 대해서 exponential하게 감소하는 마치 우리가 이제 그 radiative decay처럼 그 반감하는 그 exponential하게 decay하는 그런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바깥에서 아무런 힘이 안 가해지고 있으면은 운동량을 잃어버리게 돼, 충돌해서 잃어버리게 되는데 잃어버리게 되는 거는 exponential하게 감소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타우 여러분 이 형태 우리가 이제 좀 익숙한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내가 여기서 이제 어떤 그 이제 바깥에서 균일한 전기장을 가한 어떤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게 일종의 이제 우리가 이제 배터리를 연결하는 거죠. 어떤 도선이 있고요. 그 도선에다가 내가 바깥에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배터리를 연결해주게 되면은 그 내부에 내가 균질한 어떤 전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이게 잠깐 맞나 이게? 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아, 반대로 이게 반대로 합시다. 이렇게 예, 반대 방향으로 이게 이제 전기장이 이렇게 이제 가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죠? 자, 이런 전기장이 이렇게 가해졌을 때, 자, 어떻게 될 것이냐를 보면은 힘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전자의 전하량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그 전기장의 크기 E가 걸리는 거고요. 그랬을 때 방향은 지금 이제 X, 이 축을 우리가 이제 X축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 거기에다가 내가 이제 여기는 이 형태를 우리가 앞에다 놓고 이제 풀면은 되는데, 뭐 3차원인 것 같지만 실은 여러분 그냥 X축으로 따져보면은 그냥 1차원 그런 방정식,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형태의 방식이 그냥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한테 관심 있는 건 뭐냐면 실은 관심 있는 거는 소위 말하는 steady state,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흘렀을 때, 그러니까 이와 같은 어떤 transient한 behavior가 아닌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일정하게 되는 그런 steady state에 우리가 관심이 있는 거고요. Steady state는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 자체가 뭐냐면 시간에 따라서 변치 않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다시 말하면은 요거가 0이 되는 이제 그런 상태. 그러니까 P를 T로 미분했을 때가 0이 되는 상태가 되겠고요. 그거는 이제 여기에서 이 우변이 바로 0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P가 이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주어지게 되고요. 다시 말하면은 이런 균질한 전기장에 의해 있을 때, 그럴 때 이 전자는 뭐냐면은 그 전기장의 반대 방향으로 일정한 속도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모멘텀이 일정하니까 속도가 일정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일정하게 쭉 움직이게 되겠고요. 일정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그거에 의해서 어떤 우리가 이제 전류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그냥 이 부분은 여러분 그냥 뭐죠? 그냥 간단한 뭐 스케치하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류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전자의 움직이는 그 속도에 비례해서 전하량을 곱한 거, 그다음 거기에다가 이제 실은 이제 얼마만큼 단위 체적당 얼마만큼 많은 전자가 들어가 있냐, 뭐 이런 거에 연결이 되게 되겠고요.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이게 뭐를 주게 되냐면은 conductivity, 이게 전도도를 주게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바로 이제 전류와 전기장이 이제 비례하게 되는 이게 우리가 이제 말하는 옴의 법칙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전기장이라고 하는 거는 전압에 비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류는 이제 I가 되는 거니까 그 비례 상수가 이제 바로 우리가 R이라는 저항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전압과 전류가 비례 관계에 있다라는 거가 이와 같은 모델로부터 우리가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분 그냥 뭐죠? 그 이런 부분들을 그냥 한번 들어만 뭐 놓으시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전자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거가 이제 어떤 우리가 이제 충돌 모델을 도입을 했을 때 어떤 일계 미분 방정식으로 주어지게 된다라는 거, 그런 거 여러분들이 한번 좀 눈여겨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